친절한 인기와 함께하는 고품격 명품 영어 회화 I'm Speaking입니다. 안녕하세요. I'm Speaking 인기입니다. 앞서 대화 전략 1탄 대화 트기와 끝내기에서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고 마무리 짓는 방법들을 배우고 그때 필요한 표현들을 우리가 연습을 해봤었고요. 그에 이은 대화 전략 2탄 대화 이어가기에서는 어떤 주제들을 가지고 상대방과 대화를 좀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갈지에 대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연습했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대화 전략 시리즈 3탄 세련된 사교 영어의 레슨들이 공개됩니다. 세련된 사교 영어란 이 어떤 내용들일지 궁금하시죠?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No man is an island. 인간은 섬처럼 뚝 떨어져 혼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말이죠. 이 다양한 인간관계를 만들고 살아가다 보면 서로서로 우리가 지켜야 할 에티켓이나 매너들도 사람들과의 사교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요소일 텐데요. 특히나 이 영어권 문화는 표현의 문화이고 영어라는 이 언어 자체가 표현의 언어입니다. 작은 예로 가족끼리, 연인끼리, 친한 친구끼리 사랑한다는 말도 참 자주 하고 안아주고 다독여주고 참 표현들 잘해요, 이 사람들. 그죠? 그뿐인가요? 뭐 작은 일에는 고맙다, 미안하다, 조금이라도 상대에게 신뢰가 되는 상황에서는 신뢰합니다. 뭐 상대의 좋은 일에는 잘 됐다, 안 된 일에는 어머 안 됐다, 뭐 이런 위로의 말을 건네는 등 좀 매너 있게 표현하고 상대의 기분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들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오버한다 싶을 정도로 많이들 하죠. 우리 같은 경우는 물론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이 서양 사람들만큼 표현에 능숙하진 않은 것 같아요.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겠지만 이왕이면 마음에 담아두고 생각만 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매너 있는 세련된 말들로 본인의 감정을 상대에게 표현하면서 마음을 보여주는 것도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그래서 대화 전략 3탄 세련된 사교 영어에서는 고마울 때, 미안할 때, 사과할 때, 상대를 용서할 때 등등 이 감정을 표현하는 다양한 상황에서의 그 적절한 표현들을 배우고 그에 어울리는 짝꿍 표현들을 거의 습관적으로 맞받아치는 연습까지 중점적으로 하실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그 첫 번째 내용을 공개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친절한 인기와 함께하는 고품격 명품 영어 회화 I'm Speaking. 오늘 레슨 슬슬 출발해 보죠. Don't go away. I'll be right back.
자, 세련된 사교 영어 첫 번째 레슨. 고마움 표현하기입니다. 뭔가 상대에게 고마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 바로 생각나는 표현 몇 가지 있죠? Thank you, you're welcome. 네, 맞습니다. 근데 그 외에도 고마움을 전하는 표현들이 은근 더 있다는 거. 그래서 요번 레슨에서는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가 너무 그냥 주구장창 즐겨 애용했던 고마움의 표현 Thank you, you're welcome. 요 아이들의 버금가는 다양한 고마움의 표현들 그리고 그것들의 짝꿍 표현들을 쭉 한번 정리를 해보고 연습해볼까 합니다. 어떤 어떤 표현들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예. 자, 그럼 일단 오늘 대화 내용. 생일을 맞아 파티를 하고 있는 여자 주인공의 집에 남자 주인공이 초대받아 온 상황입니다. 선물도 준비한 것 같은데 내용 한번 확인해 볼까요? Okay, let's watch the skit first.
Happy birthday, Sue. I got you a present.
Oh, you shouldn't have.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Happy birthday, Sue. I got you a present.
Oh, you shouldn't have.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자, 띵동 하고 문이 열리자마자 남자가 뭐라고 했죠? Happy birthday, Sue. Happy birthday, Sue. Happy birthday, Sue. 생일 축하해, Sue. 자, 오늘이 여자 주인공의 birthday, 생일입니다. 생일 파티에 초대되어서 이 남자분이 간 거예요. 문을 열자마자 생일 축하해 라고 인사를 건넸죠. 그리고는 선물을 주면서 뭐라고 했어요? I got you a present. I got you a present. I got you a present. 내가 네 선물을 가져왔다. 자, 가져오다. 이 왠지 우리 여기서 가져오다라는 뜻을 가지는 bring이라는 동사를 써서 말을 할 것 같은데 bring 대신에 I got you. 이 get 동사를 이렇게 쓸 수도 있군요. 이 get이라는 동사는 그야말로 multiplayer예요. 가져오다, 사오다, 얻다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정말 많이 애용하는 그런 단어죠. 그래서 I got you. 내가 너에게 가져왔다. 뭐를? A present. 선물을. I got you a present. 내가 너에게 선물을 가져왔다. 아니면 그냥 간단하게 여기 그냥 여기 선물이야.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Here's your present. Here's your present. 요렇게 말할 수도 있다.
자, 선물 얘기 나온 김에요. 이 서양 사람들은 선물 주고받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돈이나 가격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의외로 굉장히 참 소박하게요. 어떤 경우에는 본인이 정말 아끼는 쓰던 물건을 선물로 주기도 하고 받는 사람은 그 선물의 의미에 굉장히 의미를 두고 좋아하고요. 직접 만든 물건이나 음식을 선물로 주는 것도 참 좋아하죠. 물론 그 사람과의 관계나 그 선물을 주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 우리보다는 대부분 이렇게 소박한 선물을 주고받는 걸 더 즐겨하는 편이에요. 여기 대화 속에서는 선물이 뭐였나요? 잘은 안 보이지만 반지? 목걸이? 뭔가 좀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게 무슨 액세서리 같았죠? 오늘의 주인공 수의 눈이 막 이렇게 커지면서 너무 좋아합니다. 선물을 열어보면서 뭐라고 했죠? Oh, you shouldn't have. Oh, you shouldn't have. Oh, you shouldn't have. 이러지 않았어도 됐는데. 아주 재밌는 그리고 유용한 표현 나왔어요. Should have pp 형태. 이 should have pp 형태로 가면 뭐뭐 했어야 됐는데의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부정으로 shouldn't have로 갔죠. 뭐뭐 안 했어도 됐는데 라는 뜻으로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you shouldn't have, you shouldn't have. 근데 그까지만 말했어요. You shouldn't have까지만 말하고 뒤에 동사 pp는 생략을 했죠. 굳이 동사 pp 형태를 연결해서 가겠다라고 하시면 you shouldn't have brought this. 이런 거 안 가져왔어도 됐는데. Or 아니면 you shouldn't have done this. 이렇게 안 했어도 됐는데. 뭐 이런 식으로 가실 수가 있었겠죠. 근데 그냥 안 그래도 됐는데 간단하게 oh, you shouldn't have. 여기까지만 써도 의미는 충분히 통합니다. 그래서 굳이 안 그래도 되는 걸 상대가 했을 때, 그래서 그게 너무 고마울 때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문장이죠. 여기서 몇 가지 예를 좀 우리가 들어보면, 뭐 여행 간 친구가 여행을 갔는데 이제 그동안에 집을 봐준 친구가 청소까지 깨끗이 해놨어요. 딱 와보니까. 그럴 때 Oh, you shouldn't have. 아, 안 그래도 됐는데. 또 하나, 어떤 상황이냐면 집에 놀러 온 친구가 직접 쿠키까지 막 이렇게 정성스럽게 구워서 왔을 때도 Oh, you shouldn't have. 안 그래도 됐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고마움의 마음도 표시하면서 매너 있게 멘트하기 어렵지 않죠. 사실 속으로는 뭐 좋겠죠. 근데 예의상 또 이런 말 때에 따라서는 좀 필요합니다. 이런 말 한마디 없이 또 너무 또 상대가 해주는 거를 당연하게 받고 그러면 좀 얄밉다. <laughs> 그렇지 않나요? 네, 당연히 좀 기대를 했고 속으로는 너무 좋을지언정 본격적인 그 고마움의 말에 앞서서 아유 뭐 이런 걸 안 가져와도 됐는데 아 뭐 이런 것까지 신경 썼어요. 이런 조금 귀여운 가식 섞인 말 한마디 때로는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는 선물을 보고 너무 좋아하면서 또 뭐라 그랬죠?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Wow, 우와, it's just what I wanted. 이건 내가 바로 원했던 거다. 갖고 싶었던 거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는 고맙다고 thanks. 정말 갖고 싶었던 거라고 말을 하면서 마음에 들고 정말 고맙다라는 뜻이 훨씬 더 극대화가 됐죠. 사실 뭐 너무 오버하면서 호들갑을 떠는 것도 좀 재수없고요. 반대로 너무 또 표현 없이 무뚝뚝하게 고마워 이렇게 말하는 것도 재수없어요. <laughs> 근데 상황에 맞는 적당한 오바나 표현은 어느 정도 우리 필요합니다. 내가 감사한 느낌을 상대에게 확실하게 어필을 하고 상대도 그런 나를 보면서 더 즐거워하고 뿌듯해 할 테니 말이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감사의 표현을 할 때도 이왕이면 아낌없이 감정을 좀 담뿍담뿍 담아 고마움을 표현한다. 두 번째 전략이죠. 자, 고마움을 표현하는 다양한 표현들 그 외에도 많습니다. 잠시 후에 Extra Expressions에서 쭉 우리 정리 또 들어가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Oh, you shouldn't have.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이렇게 이제 선물에 감동한 여주인공의 감사 멘트에 남자 주인공의 대답은 뭐였죠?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ou're welcome. 천만에. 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마운 표현들의 그 대표적인 짝꿍 표현이죠. 별 말씀을요, 천만에요. 자, 그리고 한마디 더. I'm glad you like it. I'm glad you like it. I'm glad you like it. 네가 그게 마음에 든다니 기쁘다. 네가 좋아하니까 기쁘다. 그래서 상대가 고맙다라고 했을 때, 어, 그래. 이렇게 좀 건조하게 말하기보다는 이렇게 좀, 어, 천만에. 야, 네가 좋아하니까 기뻐. 이렇게 한마디 더 함으로써 훨씬 더 듣기가 좋아지죠. I'm glad you like it. 뭐, 또는 I'm happy you like it. 뭐, glad 대신에 이 비슷한 느낌의 뭐 happy 이런 단어 넣으셔도 되겠죠. 뭐 glad, happy 또 뭐 있을까요? 뭐 pleased 이런 기쁜, 좋은 이런 뜻을 가진 비슷한 단어들을 다양하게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대화 내용 우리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생일인 수에게 뭐라고 했죠? Happy birthday, Sue. I got you a present. 진심을 다해 고마움을 표현을 했습니다. 뭐라고? Oh, you shouldn't have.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그리고 상대의 고마운 표현에 뭐라고 답했죠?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네, 여기까지. 전체 내용 정리되시죠? 자, 그러면 문장 하나하나 우리 연습 들어가기 전에 대화 내용 애니메이션 다시 한번 정리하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들어볼게요. Ready? Okay, here comes the conversation.
Happy birthday, Sue. I got you a present.
Oh, you shouldn't have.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자, 대화 내용 소리내서 연습 한번 들어가실까요? 제가 혼자 이렇게 쫑알쫑알쫑알쫑알 하는 거 듣고만 계시지 마시고요. You should speak out, people, okay? 자꾸 해봐야 입에 붙습니다. Ready? Okay, here comes the first sentence. 자, 생일 축하의 말을 전하죠. 생일 축하해, Sue.
Happy birthday, Sue.
네, 같이요. 너무 쉽다, 그죠? Happy birthday, Sue. Happy birthday, Sue. 한 번 더. Happy birthday, Sue. 자, 뭘 가져왔죠? 네 선물을 가져왔어.
I got you a present.
같이요. I got you a present. I got you a present. 한 번 더. I got you a present. 자, 고마움을 표현하죠. 이러지 않아도 됐는데.
Oh, you shouldn't have.
오케이, 같이요. Oh, you shouldn't have. Oh, you shouldn't have. 한 번 더요. Oh, you shouldn't have. 자, 그리고는 마음에 든다고 뭐라고 했습니까? 오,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거야. 고마워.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오케이, 같이요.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한 번 더요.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자, 고마운 표현에 답을 했죠. 천만에 네가 마음에 들어하니 나도 기쁘다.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오케이, 같이요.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한 번 더요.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Okay, good job. 자, 요번에는 제가 해석을 던져드리면 여러분들은 영어로 문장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생일 축하해, Sue. 어떻게? 하고 계시죠? 네, 너무 간단하죠? 같이 Happy birthday, Sue. Happy birthday, Sue. 한 번 더요. Happy birthday, Sue. 자, 그리고 네 선물을 가져왔어. 어떻게 해요?
그렇죠. 같이요. I got you a present. I got you a present. I got you a present. 이러지 않아도 됐는데. 어떻게? Very good. 같이요. Oh, you shouldn't have. Oh, you shouldn't have. Oh, you shouldn't have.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거야. 고마워. 어떻게? 그렇죠. 같이요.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한 번 더요. Wow, it's just what I wanted. Thanks. 천만에 네가 마음에 들어하니 기쁘다. 어떻게? 그렇죠. 같이 다시 한번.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한 번 더요. You're welcome. I'm glad you like it. Okay, good job. 자, 그러면 extra expressions 오늘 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Shall we? Okay, today's extra expressions. 자, 고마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다양한 고마움의 표현들 정리를 한번 쫙 들어가 볼까 합니다. 좀 아까 대화에서는 우리가 많이 평상시 쓰고 익히 알고 있던 표현 thanks가 나왔었죠. Thanks. 뭐 thank you에 버금가게 많이 또 쓸 수 있는 말 thanks a lot. 자, a lot. 많이, 많이 고맙다. Thanks a lot. 너무 고맙다. 쓰실 수 있겠죠. 자, 요거 한번 우리 같이 해볼까요? 같이요. Thanks a lot. Thanks a lot. Thanks a lot. Thank you에 단어를 조금 더 붙여서 이렇게 가실 수도 있겠죠. Thank you so much. 아니면은 thank you very much. 너무 고마워요. 굉장히 익숙한 표현들이죠. 뭐 so much, very much, 너무 많이. 그러니까 그냥 thank you보다는 훨씬 더 고마움의 뜻이 커지죠. 말할 때 이 어조를 어떻게 가냐에 따라서도 느낌 확 달라집니다. Thank you so much. Oh, thank you so much. 그쵸? <laughs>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정말 고마운 상황이라면 뭐 요 정도 오바는 괜찮습니다. 이 표현들도 귀에 많이 익고 입에도 어느 정도 편한 표현들이죠. 그래도 워낙에 우리가 시도 때도 없이 많이 쓰는 표현들이니까요. 나온 김에 또 몇 번 입으로 좀 우리 연습 좀 들어가셔야죠. 같이 한번 해보죠. 너무 감사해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한 번 더. Thank you so much. 그 다음 하나 더 있었죠? Very much 넣어서 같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한 번 더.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 상대가 나에게 베풀어준 어떤 상황에서의 그 친절함이나 배려가 고마울 때 이렇게도 고마움을 전할 수 있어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자, kindness는 이 kind의 명사 형태죠. 친절, 호의, 뭐 배려 이런 뜻이에요. 자, 요렇게 한번 또 우리 같이 한번 가볼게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Thank you for your kindness. 한 번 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오케이, 좋아요. 아, 이번에는 우리 이런 말도 자주 하죠. 여러 가지로 참 고마워요. 감사해요. 자, 여러 가지로 상대가 해준 모든 것들에 고마워한다, 뭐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의미로 Thank you for everything. Thank you for everything. 이렇게도 가실 수 있겠죠. 자, 이 문장도 우리 같이 한번 가볼게요. 같이 Thank you for everything. Thank you for everything. Thank you for everything. 자, 이런 식으로 thank you for 하고 다른 것들 또 얼마든지 붙여서 응용이 가능합니다. 뭐 와줘서 고마워요 라고 하면은 you can say thank you for coming. 그죠? 이렇게도 갈 수 있겠고요. 또 뭐 예를 들어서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하면은 what do you say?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Thank you for inviting me. Thank you for inviting me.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이거를 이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어떻게? 그렇죠. Thank you for doing this. 자, 이런 식으로 뭐뭐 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for 하고 이제 뒤에 원하시는 대로 문장 연결하시는 거 어렵지 않겠죠? 자, 고마움의 표현 next expression. Appreciate. Appreciate이란 단어도 고맙게 생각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요. 고마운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예요. 좀 예의를 갖추면서 정중하게 고마움을 전하실 때 많이 들으실 수 있고 쓰실 수 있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예의를 갖춰야 되는 상대에게나 상황에서 거의 들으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thank you 표현입니다. 그닥 많이 안 쓰는 표현인 것 같다고요? Trust me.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이 표현을 몰라서, 이 단어를 몰라서 혹은 입에 붙지 않아서 충분히 많이 듣는 상황에서도 그냥 귀에 안 들렸던 것 뿐이에요. 전 분명 가르쳐 드렸습니다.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세요. 자, 이거 발음 한번 우리 확인해 보죠. 같이. Appreciate. Appreciate. 오케이. 자, 그럼 문장으로요. 문장에 넣어서 그것에 대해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 라고 하면은 what do you say? I really appreciate it.
상대가 도와준 뭔가에 대해 너무 고맙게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싶으시면 you can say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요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방금 요 두 개의 appreciate 들어간 문장 두 개 우리 같이 한번 몇 번 좀 연습도 들어가 볼게요. 같이. 그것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하면 I really appreciate it. I really appreciate it. I really appreciate it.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당신의 도움에 대해서 당신이 도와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하면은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한 번 더요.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Okay, good. 자, 그 다음에 교재는 나오지 않았지만요. 많이 쓰는 고마움의 표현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전에 우리가 배운 그 레슨 중에서 제가 한 두어 번 정도 언급한 적이 있는 고마움의 표현인데요. 꼭 그 thank you란 표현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충분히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또 굉장히 대표적인 거 하나 있어요. 뭐뭐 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하고 싶을 때 It's nice of you to 하고 뭐뭐뭐뭐 이렇게 문장 연결하시는 패턴이에요. 아, 예를 한번 들어보죠. 예를 들어서 그렇게 말해줘서, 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라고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Thank you for saying that. 뭐 이렇게 말씀하셔도 물론 되지만 좀 아까 가르쳐드린 표현으로 들어가 볼게요. It's nice of you to say that. 그렇게 말해주다니 고맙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또 고마움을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다른 문장으로도 응용이 가능합니다. 뭐 와줘서 고마워. 와줘서 고맙다. It's nice of you to come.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다양한 상황에서 그에 걸맞는 동사만 잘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연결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우리 요 문장으로 같이 한번 또 몇 번 입 밖으로 꺼내 봅시다. It's nice of you to say that. It's nice of you to say that. 한 번 더. It's nice of you to say that. Okay, good job. 오케이, 좋아요. 자, 고마움의 표현들 우리 다시 한번 쭉 좀 한눈에 또 정리를 해보셔야죠. 자, 첫 번째 거 뭐였죠? 너무 고마워. Thanks a lot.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Or thank you very much. 자, 그 다음에 당신의 호의에, 친절에 감사해요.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여러 가지로 모든 것에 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everything.
그것에 대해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Appreciate 넣어서요. I really appreciate it. 당신의 도움에 대해, 당신이 도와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 마찬가지로 appreciate 넣어서요. I really appreciate your help. 그 다음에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It's nice of you to로 가볼게요. It's nice of you to say that. 자, 여기까지 우리 정리했었죠. 고마움의 표현들 어떻게 얼추 좀, 예, 들어오셨어요? 예. 고마운 상황도 여러 가지인 만큼 요 정도의 다양한 표현 정도는 익숙하게 해놓으시고 표현들 입에 척척 붙여 놓으셔야 되겠죠. Right? Alright. 자, 오늘 대화 전략 3탄 세련된 사교 영어 첫 번째 레슨이었어요. 고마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고마움의 표현, 그리고 그에 알맞은 그 짝꿍 표현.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는 표현들 우리가 이렇게 좀 모아놓고 보니까 의외로 많네요. 그죠? 고마움 표현하는 표현들은 얼추 정리를 좀 해봤는데 그와 어울리는 짝꿍 표현, 천만에 별 말씀을요, 요 말. You're welcome 하나만 있을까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 오늘 레슨에 이어서 고마움 표현하기 Part 2가 이어집니다. Thank you 표현의 그 다양한 짝꿍 표현들, You're welcome의 친척들이죠. 그 아이들 우리 다음 시간에 낱낱이 정리 들어가니까요. 빠지지 마시고 꼭 챙겨보세요. Thanks! Thank you! 자, 요것만 가지고 아휴, 뭐 이거면 됐지 뭘 더 해야 되겠어? 이렇게 머무르지 마시고 오늘 나온 고마움의 표현 모조리 복습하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Why? Because those are all basic expressions. 너무 기본적인 표현들이거든요. 아셨죠? 예. 자, 오늘 내용 다시 보기 정철영어TV 인터넷을 통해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저 인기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오도록 하죠. 친절한 인기와 함께하는 고품격 명품 영어회화 I'm Speaking은 계속됩니다. You all have a nice day, everyone. Bye.